메이플랜드메소 안전거래 판매가 처음이신가요? 영상으로 쉽게 확인해보세요. 먼저 로켓아이템땡스 상단 검색창에 삽미다를 체크하고 메이플스토리 월드 메이플랜드를 선택하여 검색합니다. 검색 이후 메소 구매 물품을 확인하여 판매할 메소 수량, 가격을 확인한 다음 원하시는 판매 수량을 입력해 주시고 내 거래 정보 항목을 확인해 주세요. 모든 항목을 입력하셨다면 이제 하단의 판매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로켓 구매 신청 시 100초 안에 구매자가 현재 거래가 가능한지 로켓아이템땡스에서 자동으로 전화가 갑니다. 빠르게 거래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로켓 거래 신청을 해주시면 좋겠죠. 만약 일반 판매 신청을 할 시 구매자에게 로켓아이템땡스에서 거래 알림 및 결제 요청 문자만 전송되고요. 그렇게 판매 신청이 완료되면 판매자는 마이룸 판매 중 한 건을 클릭 후 거래 대화함을 확인할 수 있지만 구매 등록에 업로드된 물품을 거래하는 경우에는 판매 등록 물품과는 다르게 판매 신청 시 구매자가 마일리지를 보유하고 결제를 진행해 주셔야 거래 중으로 표기되니 거래 시 참고해 주세요. 이후 마이룸 판매 중 한 건 거래 대화함에서 구매자 이름, 안심번호, 닉네임 등 구매자 정보 확인을 할 수 있으며 구매자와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꼭 거래 대화함으로 거래를 진행하셔야 추후 문제가 발생했을 때 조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게임상에서는 절대 채팅하지 마시고 거래 대화함을 이용해 주세요. 또 개인거래, 계좌거래는 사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로켓아이템땡스 안전거래 시스템을 이용해 주시고요. 혹여나 상대방이 안심번호, 문자, 전화 등으로 개인거래, 계좌거래를 유도할 시 고객센터로 즉시 신고해 주시면 3,000원 마일리지를 지급해드립니다. 이후 구매자와 거래 대화함에서 대화를 통해 택배 거래를 할지 일반 거래를 할지 조율해 주신 다음 택배 거래를 한다면 구매자의 닉네임을 정확히 확인해 주시고 일반 거래를 한다면 인게임에서 만날 채널과 장소를 정해 주신 다음 구매자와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인게임 내에서 판매자가 구매자에게 메소를 넘겨줬다면 판매자는 거래 대화함 하단의 물품 인계 확인을, 구매자는 구매 확정하기를 클릭하면 안전거래가 완료됩니다. 거래가 완료된 후 판매자는 마이룸 페이지 접속해 마일리지 확인이 가능하며 365일 24시간 본인 계좌로 즉시 출금이 가능합니다. 또한 삽미다에서 판매 신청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판미다에 직접 판매글을 등록하여 구매 신청을 받아 거래하는 방법도 있으니 거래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그럼 이용자 여러분들께서는 다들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라며 여기까지 로켓아이템땡스 이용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